민주세력은 복지정책에서 국짐당보다 몇 발자국 앞서 있습니다. 하지만 한 발자국만 이제부터는 앞서야 합니다. 사실 민주세력은 지금까지 상위 일 퍼센트의 가진 자들이 낭비라 생각해 하지 않던 노인복지 정책을 펼쳐왔습니다. 게다가 계속 가진 자들만을 지지하는 노인에게 오냐 오냐 했죠. 그러니 이득은 민주세력에게서 얻고 표는 민주세력을 탄압하는 상위 일 퍼센트 도적대에게 준 것입니다. 민주주의는 자신의 행동에 정확히 책임을 지는 성숙한 시민에 기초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노인들이 현실을 직시할 때까지 우리 민주 세력은 노인들을 위한 어떤 복지 정책도 국짐당 수준 이상으로 내놓거나 추진해서는 안 됩니다. 민주 세력의 주축인 사공오공 세대를 위한 정책에 주력해야 합니다. 사실 노인들이 자나깨나 주장하듯 이들의 최대 관심사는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이 나라의 발전입니다. 즉, 이 나라가 발전하면 자신을 충분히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 존경스러운 분들이죠. 따라서 이 나라 발전을 위해 생산력에 별 도움이 되지 않는, 아니 도리어 폐만 끼치는 노인을 복지정책의 대상으로 여길 필요가 없다는 것이 이 존경스러운 분들의 주장이라는 것이죠. The end.